이번 역은 미지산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도와주세요. 그 아이의 폭주를 막아주세요. 부디 이 세계를 구해주세요. 어디를 보시는 거죠? 무례하군요. 부유섬 벨레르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, 구원자님. 제 이름은 얀, 벨레르폰 아카데미의 관리자이자 앞으로 구원자님을 모실 메이드입니다. 엄숙하고 거룩한 존재의 목소리의 기도가 계속 들리셨을 텐데요. 네, 당신은 신이 선택한 이 세계의 구원자. 신의 목소리를 들으신 것이 확실한 증거입니다. 여자아이. 제대로 들으셨을 겁니다. 이유가 없지 않은 이상 갑자기 여자아이의 목소리가 들리진 않았겠죠. 구원자님, 혼란스러우시겠지만 이 얀, 메이드로서 세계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고 성심성의껏 보필하겠습니다. 그러니 부디 사명을 거절치 마시고 이 세계를 구해주시길 간청드립니다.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세요. 벨레르폰은 어떤 상황에서도 안전합니다. 구원자님과 계약한 드래곤은 구원자님의 칼과 방패가 되어 구원자님을 지킬 것입니다. 또한 제가 있으니 어려운 것은 없습니다. 물론입니다. 그렇기에 이곳에 계실 수 있죠. 당신은 벨레르폰의 주인이시자 저의 주인님. 부디 귀하신 이름을 알려주시겠습니까?
다녀올게, 계약자. 어디서들 나타나는 거야? 카르나블은 이미 오래전 사라졌잖아.
야! 인간들을 괴롭히지 마! 물러서! <laughs> 나를 맞추려면 좀 더 빨라야 할걸? 물러서! 이건 막지 못할걸? 잠깐! 그래도 숨 쉴 틈은 달라고! 이 녀석들 확실히 이전보다 강해졌어. 뚫고 갈 수가 없어. 잠시지만 본 모습을 보여줘 볼까? 이건 막지 못할걸? 멋지게 임무 완료! 복귀할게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チャンネル登録、高評価お願いします。
Please like and subscribe.